자, 봅니다. 어, 그 다음 박나래 씨 혹시 압니까, 여러분들?
네.
어, 요, 이태원에 뭐 집을 사가지고 지금 신문에 몇 번 나왔습니다. 이태원에. 어, 박나래 씨 집 오십오 이태원 고급 주택이 나왔습니다. 참 이게 이제 유명인들, 최근에는 뭐 우리 전 그 대통령 누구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막 공매 나오고 그랬죠. 막 시끄러웠습니다. 나오고 했는데 이제 요거는 이제 이 박나래 씨가 낙찰받은 겁니다. 오십오억에 받았는데 뭐 적당히 잘 받은 것 같아요. 아, 그거는 보세요, 집에서. 자, 이십육, 이십구 번 봅니다. 주택 두 개 보유 중인 선순위 임차인이 경매 신청 채권이다. 임차 낙찰 시 주택이 세주택으로 취득세가 십이 점 사 퍼센트라서 입찰을 못하고 있다. 자, 이십에 일일육이오. 그런데 일억 육천백인데 얼마 들어옵니까 지금? 삼억 오백이 들어오네. 굉장히 세게 들어왔죠? 자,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자, 이십에 일일육이오. 그래서 이런 김해 세무서, 김해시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 선순위 세입자 하실 때는 배당료 하실 때는 이거 잘 따져야 돼요. 이십에 일일육이오. 자, 이런 거네. 김해 내동 한번 봅니다. 김해의 아파트인데 전용이 서른여덟 평인데 지금 사 차인데 거의 일 차로 막 들어왔습니다. 일 차 비슷하게. 그죠? 많이 들어왔죠? 한 명이 혼자서 들어왔습니다. 자, 누굴까, 이 사람은? 자, 임차인 잘 보세요. 임차인은 전입 확정하고 삼억을 주고 주택 임차권을 하고, 자, 주택 임차권이 보면요. 아, 방을 빼앗구나. 대부분 그렇습니다. 방 빼앗고, 그 다음에 판결문을 받아서 지금의 시제에서 경매를 또 넣었습니다. 그러면 내용은 그래요. 전입 확정을 삼억 주고 한 사람이 방도 비웠고 일 년 전에 뭐 이라고 이제 판결문을 받아가지고 경매를 넣었다 하면 삼억짜리. 그럼 이 사람이 제일 왕초죠. 제일 왕이죠. 그럼 왕인데, 그럼 내가 결국은 싸게 받아도 일억 오천에 받으면은 일억 오천에 인수가 생기는 겁니다. 간단히 말하면은.
자, 그런데 이게 만약에 삼억 오백에 이렇게 낙찰을 받아버리는데, 문제는 삼억 오백인데 뭐 일억 오천인데 낙찰 받겠죠. 받는데 저는 항시 선순위 전입자가 배당 요구했다 하면은 이 삼억을 받아가면 좋겠는데 못 받아가게 할 방해 요인이 딱 세 가지가 있어요. 뭡니까? 우리 일 순위 소액보증금 임금채권, 이 순위가 당해세, 삼 순위가 국세, 법정기일 빠른 거 세 개죠. 그래서 저는 어디를 보냐 하면 이런 경우에는 법원 바로 가기 위해서 법원을 가봅니다. 대법원에, 법원에 가서 쭉 밑에 당사자를 잘 봐요. 걱정합니다. 요거를 보면서 걱정합니다. 특히 요거, 요거 교부권자, 이죠? 자, 이거는 김해 세무서입니다. 딱 내가 간단히 보니까 김해 세무서. 이거는 김해시, 김해시는 별 문제 없어요. 당해세니까. 당해세는 별 문제 없어요. 재산세, 종부세니까 문제가 없고, 소액이니까 많아봤자 백만 안쪽입니다. 자, 김해 세무서 골치 아파요. 요거는 뭐 모르겠다. 국민연금관리공단 뭐 이런 거고요. 그래서 김해 세무서가 안 돼. 요게 이제 문제입니다. 이게 예로 이억이다. 이억인데 법정기일이, 법정기일이 요거보다도 뭐 빠르더라. 이천십, 이천십오 년 연말이더라. 연말에 이억이 체납이 되어 있더라. 이러면은 이억이 낙찰되면은 가져가 버리죠. 그럼 이 사람은 잘못한 겁니다. 요금에 플러스 이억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항시 이야기죠. 선순위 세입자가 배당 요구했을 때는 이런 경우에 교부 청구를 잡아야 한다. 교부 청구. 대법원에 가가지고 교부권자 있는가? 교부권자를 찾아야 됩니다. 교부권자. 그래서 그 금액을 파괴. 자, 잘 모르면 자, 이래 보면 됩니다. 예상배당표를 보면요. 구독세에서 일어났어요. 이것도 역시 그렇네. 이러면 안 되고, 아까 있었죠? 김해시 사고 있죠? 김해 세무서. 그런 거를 넣어놔야 돼요. 이게 아마 지금 이 안 되는 거는 최근에 구독세의 이 담당자 바뀐 것 같아요. 실력이 짧은 사람이 들어왔다 이래 봅니다. 그거를 표시를 해줘야 돼요. 김해 세무서, 김해시 사고, 아까 당해시 국세 같은 거 있죠? 그거를 중간에 옛날에는 많이 있더만 지금 빠졌네. 그럼 빠지니까 여러분은 못 본다고요? 이래 보면 안 되고, 대법원에 해당 사건 법원에 가서 이게, 어, 법원에 가서 당사자 내역에 교부권자를 찾아면 됩니다. 여기 가서, 가서 교부권자를 조심해서 봐야 됩니다. 요거는 모르고 들어간 거는 아주 조심해야 돼요. 거의 뭐 칠 할은 문제가 없는데 삼 할은 문제가 있습니다. 삼 할은, 어, 삼 할은 문제 있어요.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왜 안 들어가나 했더니 세주택인데 주택이 세 개 뭐 취득세 몇 프로입니까?
이거 봅니다. 주택이 세 개면 취득세 몇 프로죠? 일시적 이주택자는 좀 괜찮아요. 뭐 이래서 일 점 일 퍼센트, 일 점 삼 퍼센트 전후 면적 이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세주택이 되면은 바로 요거는 십이 점 사 퍼센트 들어갑니다. 초과가 되기 때문에 면적이. 내주택은 얼마입니까? 내주택은 십이 점 육 퍼센트 들어갑니다. 법인은 십이 점 육 퍼센트. 알겠죠? 주택이 세 개면은 이제 십이 점 사 퍼센트 취득해요. 그러면 삼억 같으면 취득세 얼마입니까? 삼천육백, 뭐 한 사천 됩니다. 취득세. 고민하셔야 돼요. 아주 셉니다. 취득세. 자, 삼 조 봅니다. 농어촌 주택 양도세 비과세가 안 된다. 자, 우리 촌집 사면은 서울 경기도에 아파트 하나 있다. 촌집은 상가로 보는 거예요. 주택수에 안 들어갑니다. 농어촌 주택에 해당되면은, 자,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십에 일구칠오육의 가평인데 서울 사람이 사고 싶다면 이십에 일구칠오육. 그럼 어찌 되느냐? 일구칠오육을 사고 싶다 이러네요. 자, 그러면 가평에 내가 조그만한 전원주택을 땅도 백이십일 평이고 건물도 스물다섯 평이고 아담하게 딱 됐네. 그죠? 어, 땅도 크고 뭐 좋습니다. 내가 보니까 가평에 이렇게 해서 집이 하나 있는데 이 촌집을 내가 사가지고 어, 하나 별장으로 쓰고 싶다 이 말입니다. 그죠? 팔이칠에 육 요것하고 팔육칠에 일도 들어갑니까? 필자 두 개인가? 야, 상업지역 이종 일반이고 뭐 그렇다요. 팔육칠에 일도 어, 어, 들어가네. 그죠? 어, 요거도 들어가고 두 필지에 지금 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전이다, 이죠? 전, 전인데, 자, 전인데 농지적 이야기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나와야 되겠는데, 용도, 용도 지역을 보는 게 뭡니까? 용도 지역이. 이종 일반이죠. 이종 일반 저는 농지 필요 없죠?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종 일반 되면은 이거는 농어촌 주택이 아닙니다. 도시지역에 있는 건 안 돼요. 계획관리, 농, 뭐, 뭐, 있죠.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그 세 개는 괜찮고, 도시지역 들어가면 이건 안 됩니다. 농어촌 주택이 안 되는 거예요. 요거는. 이해가시죠? 요것 때문에 안 됩니다. 요거는 주택이 두 개입니다. 두 개. 두 개예요. 이종 일반, 제이종 일반 지구죠. 그죠? 제이종 일반 주에서 안 된다. 안 돼. 자, 통영 봅니다. 통영의 주택 나왔어요. 이십에 팔오육의 일 번. 자, 아저씨가 낚시를 너무 좋아해서 하나 사주면 좋겠어. 그죠? 예로 충청도에 있는 아저씨가 봅니다. 이십에 팔오이육의 일 번.
이거는 사면은 농어촌 주택에 됩니까? 안 됩니까? 자, 이겁니다. 밑에 요거네요. 주택이, 아, 농지고. 자, 통영시 한산면에 조그마한 주택이 나왔습니다. 그럼 요거를, 어, 내가 바닷가 앞이라서 좋아가지고 요거를 아저씨한테 선물로 주고 싶어요. 안 그러면 우리 자기 집안에, 어, 충청도인 사람이 별장으로 쓰고 싶습니다. 뭐 괜찮죠? 뭐 적당하게 막 좋습니다. 자, 쓰고 싶은데 금액도 이천팔백 얼마 안 되죠? 그럴 때 걱정됩니다. 이 주택 수에 포함되는 거 싶어서. 자, 용도지역이 뭡니까 지금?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죠. 대지죠. 문제없죠? 그럼 요거는 농어촌 주택 들어가고요. 예전에는 이 땅도 제한했습니다. 뭐 이백 평 넘으면 안 되고 건물도 뭐 서른 평 넘으면 안 되고 하는데 이런 거 다 없어졌습니다. 면적은 무조건 없어졌고요. 금액만 이억 안 넘으면 됩니다. 이억 이하, 이억 이하, 이억 이하. 그거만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내년 연말까지입니다. 내년 연말까지. 자, 그래서 삼십오입니다. 농어촌 주택 취득자에 대한 양도세 특례 가지고요. 어, 요거는 이제 국세청의 자료를 제가 뽑아온 건데 한번 봅니다. 자, 쭉 보다가 나머지 보세요. 보다가 저 뒷페이지 지도 봅니다. 지도. 자, 지도 오른쪽에 보면 단서가 있어요. 수도권 지역은 안 된대요. 수도권 지역. 그 다음 이번에 도시지역도 안 된대요. 그럼 수도권 지역은 뭐냐? 수도권 지역은 서울시, 인천광역시, 경기도. 서울시, 인천광역시, 경기도는 안 된다. 다만 옹진군은 제외한다 해놨는데 연천군하고 옹진군만 제외한다. 그러면 경기도까지, 서울, 인천, 경기도까지는 안 된대요. 농어촌도 안 들어간대요. 그럼 충청도는 괜찮으면 괜찮죠? 서울 사람이 어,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이번에 그래서 어, 수도권 지역, 서울, 인천, 경기도 안 되고요. 도시지역, 아까처럼 이종 일반 주구죠. 이런 거 안 됩니다. 여러 어, 여러 통영의 한산도에서도 이종 일반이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가평도 마찬가지. 그건 아, 수도권이 아예 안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대상이 안 되는 건 도시지역은 안 됩니다. 도시지역, 도시지역, 주상공로, 이건 안 됩니다. 가평은 도시지역하고 또 플러스 뭡니까? 이건 아예 그이죠. 수도권 지역이죠. 수도권 지역에서 안 됩니다. 자, 그거 넣었어요. 빠졌다. 수도권 지역 플러스 이종일반. 또 여기다 이거 또 걸립니다. 이종일반. 자, 특례는 뭐냐 하면 이런 겁니다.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지역, 요건 된대요. 요거. 자, 이해가시죠? 서울 경기도에 있는 사람이 저게, 어, 전라도에 관리지역이나 농림지역이나 자연환경보전지역에 있는 집을 하나 사겠다 그러면은 그거는 주택 수요 안 보고 상가로 봅니다. 상가로. 그래서 취득세도 중과 이런 게 안 됩니다. 농어촌 주택은 우리 저게 취득세 할 때 일억 이하는 뭐 취득세 중과 안 되는 조항 있죠. 똑같이 농어촌 주택도 취득세 중과 조항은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관리 요 세 가지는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조정 대상 지역도 안 된대요. 조정 대상 지역. 그 다음에 허가구역, 관광단지 요 다섯 개 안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은 또 안 되는 게 또 더 상세히 따지면 이런 게 있습니다. 창원 같으면 이런 게 있어요. 한 세대가 취득한 농어촌 주택과 보유하고 있는 일반 주택이 행정구역상 같은 읍면 또는 연접한 읍면에 있는 경우는 과세 특례한다. 자, 예를 들어 창원시 봅시다. 창원시 같으면은 창원도 저게 진동면이 있고 북면이 있어요. 대산면이 있어요. 예로. 그거는 좀 떠지가 있죠. 그건 상관없어요. 내가 예로 어 진동면에 안 그러면은 내가 합포구에 하나가 있는데 합포구에 하나가 있는데 합포구는 진동면하고 또 나아가면 진북면이 있어요. 그럼 진북면하고 합포구는 떨어졌다 봅니다. 연접이 아닙니다. 더 상관을 붙이면 알겠죠? 이게 같은 읍면 또는 연접한 읍면에 있는 경우는 안 되는데 합포구하고 진동은 같은 연접인데 진동의 그 다음에 진북이거든요. 아, 아, 다시 합포구 붙은 게 바로 진동면입니다. 그거는 연접해 보는 거예요. 그럼 합포구에 아파트 하나 있다, 진동면에 농어촌 샀다, 그거는 안 됩니다. 집이 두 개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진동면 그 다음에 진북면 샀다, 그건 상관없어요. 그래서 합니다. 자, 그리 보시면.